네, 안녕하십니까. 드래곤아이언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수도 서울 집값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서울의 집값 어떻게 예상하신가요? 저는 계속 오른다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수가 가격 수도에 있는 집값들이 싼가요? 계속 오르고 있을걸요? 아무리 후진국이라고 하더라도 국가 수도는 비싸요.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비싸냐? 어떻게 수도, 수도가 쌀 수가 있을까요? 수도는, 수, 국가가 정해놓은 수도는 상징입니다. 대표하는, 전 세계를 대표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도가 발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수도를 발전시킵니다. 하다못해 평양, 북한의 평양, 필리핀에 가도 수도 좀 비쌉니다. 아, 그건 또 공산국가죠. 공산국가니까 땅은 못 사죠. 예. 하지만 모든 물가나 이런 것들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발전이 집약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발전이 안 되고 분산화가 돼 있다. 그러면 못하러 국가 수도를 못하러 정해요. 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서울시는 가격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고 계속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서울시 가격이 떨어지는 날에 국가 부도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발전된 시설을 다 옮겨야 되는데 옮길 수가 있나요? 옮길 수가 없습니다. 강제적으로 옮길 수가 없어요. 발전된 것들 땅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파트를 들어가지고 지방으로 이렇게 되나요? 다 부셔야 돼요. 예. 부셔가지고 짓, 짓는 건 가능하겠다. 들어가지고 옮길 수 있나요? 아니에요. 이미 형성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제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서울에 지을 땅이 없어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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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어요. 서울 외곽만 가도 따닥따닥 붙어 있단 말이에요. 지을 곳이 없는데 어떻게 또 집니까? 그러니까 재개발을 해가지고 고도 상향을 해서 높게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들이 계속 서울에 직장이 집중이 돼 있는데 어떻게 지방에 가 있으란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절대 가격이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은 오산이에요. 생각하는 게 오산이라고요. 이건 국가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집은 지금이 저평가됐고 지금 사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돼요. 여러분들이 연봉 칠천 이하면 그 한국토지공사에서 투기지역도, 투기지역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대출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부합산 칠천 이하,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투기지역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엘티브이 삼십, 이십, 뭐 삼십으로 뭐, 음? 놓쳐놨다. 여러분들 그 규제한 거는 연봉이 높은 사람들한테는 안 되지만 연봉이 낮은 사람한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 지금이라도 예, 대-, 한국토지공사에서 받던지 아니면 직장이 있다면 근데 디딤돌을 통해서 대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받으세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가는 못 사더라도 외곽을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외곽. 그래서 제가 말씀, 말씀드렸던 금관구, 네, 금관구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마지막 기회이고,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고척동, 개봉동, 여러분들 지금이 마지막 찬스입니다. 마지막 찬스. 네, 그래서 국가의 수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가격이 떨어질 거야 이런 말들은 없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마지막 기회. 가격이 구억 이상이 올라가는 순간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빈부격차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남아 있습니다. 금관구, 고척동, 개봉동, 특히 고척동, 개봉동의 저가 아파트들 여러분들 매수를 알아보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고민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알려드리고, 그, 그 버스는 누구나 다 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실행하는 자만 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 영상을 보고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돈은, 도, 저는 이제는 뭐 규제가 계속 규제를 해놓으니까 집을 뭐 이제 더 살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대출도 받을 수 없지만 무주택자들한테 가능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널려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이십 대 삼십 대, 네, 부부 합산 예, 칠천 이하, 예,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분명히 은행에 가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디딤돌, 그 다음에 그 보금자리론, 여러분들 은행 가서 한번 알아보고 마지막 기회 드래곤 아이언이 여러분들에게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부자 되세요.